샤워도 했고 냠냠이도 먹었고 누나 방에 가가지고 뽀뽀 할래요?
어씨, 왜 이렇게 뭐. <laughs> 어떻게 이렇게 예쁘게 생겼지? 밖에 구경 재밌어? 새로운 냄새들도 막 나지? 어이구, 큰카. 수염 나왔지롱, 영이. <laughs> 표정 뭔데?
A few moments later.
TV 보는 거야? TV에 멍멍이 나와서 멍멍이 보는 거야? 중독 걸리겠다. 중독 걸리겠어. 오,
목표를 포착했다.
오, 테리랑 똑같이 생겼다, 그지? 테리랑 똑같이 생긴 애가 있네.
안녕하세요.
뭘 안다고 TV를 자꾸 봐? 막 움직여, 애가? 멍멍이가 막 움직여? 눈 나빠져, 야옹이.
<laughs> 눈 아파. 너무 많이 봤어. 자. 어디가? 어디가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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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아, 왜? 아, 왜? 나 아무 짓도 안, 야! 나 아무 짓도 안 했다고. 저 표정 봐, 저거. 싹 해가지고 아주 그냥, 아주 그냥. 응? 아주, 아! 씨, 이씨, 이씨, 이씨. 아프다고. 발톱 깎아야 돼, 발톱. 발톱이 너무 아프다고, 이 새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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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baby. <laughs> Pick me, pick me, pick me up. Pick me, pick me, pick me up. <laughs> 에헤이, 에헤이. 아프다고. 아프다고 했어. 아프다고 했어. 아프다고. 아프다고, 아프다. 양말 벗겨지잖아, 이 개. 개놈 자식. 이게 뭐야, 이게? 어? 이게 뭐야? 이게 뭐, 아, 아파. 아파. 아프다 했다. 아프다고, 아프다고. 하지 말라고. 하지 말라. 아! 하지 말라고. 양말 벗겨졌다고. 하지 말라고, 이 새끼, 이 새끼, 이 새끼. 이 새끼, 이거, 이 새끼. 예, 내 발 냄새나 맡아라. 예, 예. 아, 잠깐, 발에 쥐, 쥐, 쥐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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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<laughs> 아, 아, 새끼, 똥꼬 새끼 저거.